네, 여러분, 우리 지난 시간에 줌으로 수업할 때 여러분의 옷에 붙어있는 이런 라벨, 의복의 품질 표시를 찾아봤죠. 이 품질 표시에는 이 옷이 무엇으로 만들어졌는지, 또 이 옷은 세탁기에 돌려도 되는지, 손세탁을 해야 하는지, 세탁소에 드라이클리닝을 맡겨야 하는 옷인지 등 의복의 품질에 대한 기본적인 정보를 제공해주고 있다고 했습니다. 이 품질 표시 라벨을 확인하지 않고 세탁기에 돌리면 안 되는 옷을 돌려서 옷이 심하게 줄어들어서 못 입게 되거나 옷이 찢어져서 못 입게 된 경험을 한 친구들도 꽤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번 시간부터 우리 모두 슬기로운 의생활을 할 수 있도록 의복에 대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백오 쪽입니다. 우리 사람의 일생은 태어나고 열심히 살다가 죽음에 이르게 되죠. 이처럼 옷도 생애가 있습니다. 사람이 태어나서 살다가 죽게 되는 것처럼 옷 역시 생산되고 관리되고 그리고 마지막에 폐기됩니다. 좀 더 자세히 얘기해 볼까요? 우리가 태어나는 것처럼 옷도 생산되어 태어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단원에서 배웠던 내용 기억하나요? 사람이 태어나는 데에는 수정, 임신, 착상, 발육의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처럼 의복이 생산, 만들어지는 데에도 몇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옷을 만드는 가장 작은 단위는 섬유라는 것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옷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재료이지요. 이 섬유를 가지고 우리가 아는 실을 만들고 그 실로 옷감을 만들고 그 옷감으로 우리가 실제 입는 옷, 의복을 만들게 됩니다. 가끔은 섬유에서 실을 거치지 않고 바로 옷감을 만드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옷이라고 하면 되지 왜 자꾸 선생님이 의복이라고 더 어렵게 느껴지는 단어를 쓸까요? 의복은 좁게는 우리가 몸 위에 입는 옷 그 자체를 의미하지만 넓게는 옷을 포함하여 모자, 신발, 장갑, 가방, 장신구 등 우리 몸에 착용하는 모든 것을 말합니다. 우리 보통 옷 자체만 입지 않죠. 그에 맞는 신발도 신고 모자도 쓰고 가방도 메고 합니다. 그러니 의생활에는 옷이 아닌 의복이란 용어가 더 적절하겠죠? 자, 이제부턴 여러분도 같이 의복이라는 용어를 쓰기로 합시다. 이렇게 생산된 의복은 우리가 옷을 입고 살듯이 의복 역시 우리와 같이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면서 스스로를 자기 관리하는 것처럼 의복 역시 관리 과정을 거치죠. 우리가 씻고 휴식하고 잠을 자는 것처럼 의복 역시 손질이나 세탁을 하고 보관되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죽음에 이르는 것처럼 의복 역시 폐기가 됩니다. 보통 매립, 묻히거나 소각, 태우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먹고 마시고 버리는 모든 행동들이 우리의 환경에 영향을 미치는 것처럼 의복 역시 생산되어 폐기되기까지 우리의 환경뿐만 아니라 우리의 건강에까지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방금 배운 의복의 생애의 매 단계에서 많은 자원이 사용되며 환경을 오염시키고 건강을 위협하는 각종 유해 물질이 배출되는 거죠. 의복이 건강과 환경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먼저 의복을 만드는 가장 기본적인 재료가 섬유라고 했습니다. 이 섬유 중에는 자연에서 직접 원료를 얻는 것도 있고 원료에 화학 처리를 하여 인공적으로 만든 것도 있습니다. 자연에서 직접 원료를 얻기 위해 그 자연의 원료를 재배해야 할 텐데, 그럼 그 재배하는 데에 사용되는 농약, 비료, 살충제 등은 당장 그 뿌려지는 땅에 토양오염을 일으키고 또 바다로 흘러가서 물, 즉 수질오염을 일으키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사람들이 화학 처리를 해서 인공적으로 만들 때에는 원료로 석유가 쓰이고 또 화학 처리를 하는 기계를 작동시키기 때문에 전기도 많이 사용됩니다.
이때 쓰이는 석유와 전기는 유용한 자원입니다. 이 같은 자원이 많이 사용되게 됩니다. 또 이야기해 볼까요? 여러분이 새하얀 티셔츠를 새로 샀을 때 빨고 입나요? 아니면 그냥 입나요? 저는 사실 예전에는 속옷이 아닌 옷은 굳이 빨지 않고 바로 입었습니다. 색상도 새하얗다 보니 왠지 더 깨끗한 느낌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새하얀 티셔츠가 원래 그 색일까요? 보통 일반적인 면은 살짝 누런색을 띱니다. 따라서 그만큼 하얗게 하기 위해 옷을 염색하고 표백 처리를 했다는 거죠. 이때 쓰이는 화학약품, 염료, 표백제 등의 사용으로 유해가스, 폐수, 폐기물이 발생하게 되고 이는 역시 수질 및 토양오염을 일으키게 됩니다. 이렇게 의복을 만들어내는 생산 과정에서 이렇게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의 건강과 환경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럼 의복을 입는 동안 관리하는 과정에서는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볼까요? 옷을 세탁하는 데 사용되는 세제, 섬유유연제, 세탁소에서 드라이클리닝을 맡길 때 사용되는 드라이클리닝 용제 등 역시 환경오염을 일으키고 또 피부가 예민한 사람들에게까지는 피부 장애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탁기를 돌리는데 물과 전기 등 많은 에너지가 사용됩니다. 마지막으로 의복을 다 입고 의복을 폐기하는 단계에서는 어떨까요? 우리 사실 생각해보면 옷을 살 때 그 옷이 닳아서 해져서 사는 게 아니라 그냥 매해 그 당시의 유행에 따라 옷을 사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일 거예요. 스파 브랜드라고 들어봤나요? 여러분이 흔히 알고 자주 입는 갭, 자라, 유니클로, 스파오 등이 스파 브랜드들인데요. 상대적으로 가격이 비싸지 않고 또 새로운 옷도 이 주에서 삼 주 이렇게 굉장히 빠르게 신상이 나와서 사람들이 많이 입습니다. 이 같은 현상이 패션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뭐 본인의 스타일과 개성을 살릴 수 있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 이면에는 그만큼 안 입고 버려지는 옷이 많아진다는 의미겠죠. 이렇게 안 입고 버려지는 옷 또한 자원이기 때문에 자원 낭비로 해석할 수 있겠죠. 또한 이렇게 우리가 안 입고 버리는 옷은 보통 땅에 묻거나 불에 태워서 처리하게 됩니다.
옷의 종류에 따라 다르지만 어떤 옷은 땅속에 묻으면 미생물에 의해 분해되지 않고 영원히 남아 환경 문제를 발생시키기도 합니다. 또 옷을 태우면 섬유에 따라 매연, 연기, 유독가스 등이 배출됩니다. 이렇게 매립과 소각 과정에서 발생하는 유해가스와 침출수 등은 공기, 물, 흙을 오염시킵니다. 즉 대기오염, 수질오염, 토양오염을 일으킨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들었을 때 내용이 어렵진 않았죠? 이해가 어려운 내용은 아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각 과정과 단계를 생각해 보니 굉장히 많은 거의 모든 과정에서 우리의 건강과 환경을 위협하고 있죠. 이렇게 의복은 생산 과정뿐만 아니라 관리되고 폐기되는 과정에까지 많은 자원이 사용되며 환경을 오염시키고 건강을 위협하는 각종 유해 물질이 배출됩니다. 이렇게 의복을 구입하여 입고 세탁하며 입지 않은 의복을 버리는 등의 모든 행동은 환경과 우리의 건강에 영향을 미치고 있으니 모두 의식을 가지고 친환경적인 의생활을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